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류명입니다. 2023년 1월 26일 목요일 선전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시중은행 예금 두 달 새 반토막 역 머니무브 마무리 국면이라고 하는데요. 자, 정기 예금의 이자가 3%대로 떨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금리가 떨어지니까 예금에 몰리던 돈들이 다시 빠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월세 수익형 부동산과 비교가 되는 정기예금의 이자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위험부담률 2%를 적용하면 아직도 정기예금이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정기예금의 이자 하락은 앞으로 대출 이자도 하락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전세 사기 당했으면 4년까지 대출을 연장해 준다고 합니다. 빌라왕 피해, 임차인 등 대상 집주인 전세반환 대출도 2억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전세 사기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다시 전세의 인기는 상승할 것입니다. 자, 세계 경기 연착륙 코스피 2400에 안착을 했습니다. 자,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의 고점이 머지 않았고 연내에 금리가 하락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증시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고맙다 챗 GPT, AI 챗봇이라고 하네요. 활짝 웃은 반도체주. 자, 삼성전자 주가가 55,300원까지 떨어졌다가 63,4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인공지능 테마 때문에 삼성전자와 반도체 주가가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자, 미래에는 로봇이죠. 로봇은 걷고 보고 듣고 분석하고 기억하고 만지고 배터리를 내장합니다. 반도체의 수요는 생각하고 기억하는 부분에 수요가 크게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반도체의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자, 금 채굴 ETF가 진짜 금보다 낫다. 자, 금값이 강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금 채굴 기업에 투자를 하는 상장지수 펀드가 금을 직접 담은 ETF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어느 것을 투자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금리가 내려가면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고 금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큰 불은 껐다 반등하는 증권주 실적 악화 전망에도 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유동성 우려 일부 해소된 영향이라고 하는데요. 자, 증권주의 상승은 코스피 지수의 상승을 예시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가 곧 고점을 찍고 횡보 후에 하락하게 된다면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수도권 남부에 낙찰가율 반토막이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역별 경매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양주하고 수원이 낙찰가율이 가장 낮고요. 화성이 가장 낮습니다. 네, 이천 오산 여기도 네, 만만치 않습니다. 자, 부동산 조정기는 경매 입찰의 적기입니다. 경매 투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대구 입주 폭탄 아파트 전세값이 서울 원룸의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자, 전세 1억 1천만 원짜리 물건도 나왔습니다. 전용 57제곱미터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자, 경제는 수요와 공급인데요. 공급 과잉의 무서움을 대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건 부동산 지인의 그래프인데요. 보시면은 대구는 이제 올해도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많습니다. 25년 이후에는 시장이 안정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지금 대구의 어려움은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일본 낮은 대출금리 영향에 도쿄 도심의 집값이 7% 급등했다고 합니다. 자, 일본의 대출금리가 내려가면서 중심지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도쿄도의 중심 6개 구의 아파트 호가가 상승을 했는데요. 저는 중심지보다는 성장지 아파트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광운대 역세권 호텔 업무 복합타운 개발한다고 합니다. 자, 광운대 철도기지창은 용산 철도기지창과 비슷한 모양인데요. 낙후된 지역이어서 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자, 광운대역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철도가 이렇게 몰려 있고 철도 기지창의 모습입니다. 이 철도가 없어지고 여기가 복합 개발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는 용산입니다. 자, 용산도 광운대보다 더 면적은 크고요. 여기도 철도 기지창이 있었던 자리죠. 여기가 또 개발이 될 것입니다.
자, 표준주택 공시가가 5.95% 인하된다고 합니다. 올해 보유세 부담이 확 낮아질 것 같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자, 보유세 부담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 침체가 올 것이고 탈출구는 경기 부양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부동산을 부양시켜야 하는데요. 앞으로 부동산 규제는 빠른 속도로 사라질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1월 26일 목요일 선티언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